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대현의 내기 골프, 내가 기부하는 골프 성대현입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손님을 초대했는데요. 오늘 나오실 게스트분은요, 정말 조합이 말도 안 돼. 이거 뭐야? 미녀의 야수야 뭐야? 섭외 잘못했어. 기상캐스터 추혜정 씨와 원투 원투 오창훈.
원투.
어, 원투예요?
<laughs> 원투래.
어, 너 왜 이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점차 비가 오겠습니다.
골프 잘 치세요?
완전 잘 치죠?
아, 그래요?
난 골프가 제일 쉬워.
진짜요? 망했다.
어? 골프가 제일 쉬워.
아, 그래요?
나는 선수로 할 뻔했어.
오.
골프 뭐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골프, 볼링인지.
자, 오늘 성대현의 골프 티비는요, 성대현의 내기 골프예요.
네, 내기 골프.
내가 기부하는 골프예요.
아,
상대방을 기부하게끔 만드는 건데,
어.
음.
잠시만 기다리세요. 제가 은행 갔다 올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오, 오, 은행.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은행입니다. 자, 은행입니다. 은행에서 처음에 돈을 빌려줘요.
네네. 혜정 씨 처음, 처음 뵀는데,
네.
네.
기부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어떡하지? 난 진짜 골프가 제일 쉬워.
자, 핸디 솔직히 몇이에요?
일단 쳐보죠, 뭐.
왜 핸디 조정을 조금은 해드려야 되거든요.
아, 진짜?
혹시라도 모르니까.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죠?
네, 솔직하게. 베스트 몇 쳤어요? 베스트.
팔십.
베스트 팔십?
우와.
자, 베스트 몇 쳤어요?
진짜 딱 한 번 구십사.
구십사, 열네 개 차이죠? 자, 핸디 십만 원 하겠습니다.
네.
시작을 얼마로 할래요? 이십만 원? 은행에서 이십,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좋아요? 자, 그러면 바로 음. 대결장으로 가시죠!
고고고. 열 개 잡아주는 건 좀 오바였다, 내가.
아, 괜찮아. 기부잖아.
보니까.
왜냐면 혜정이 주식으로 돈 많이 잃었어요.
음.
<laughs> 평생 날씨 보고하고 받은 돈 다 잃었대.
어디 보고 쳐요? 벙커 우측.
어디 보고 치냐고 물어봤죠? 반대로 가죠? 그러니까 보내라고 하는 곳에 보낼 수 있는 연예인이 몇 번 안 돼요.
아, 내가 지금 벙커 좌측으로 들었어.
파란 말뚝.
아우, 야, 저 뭐야, 임팩트.
와, 기상캐스터 추혜정.
임팩트 뭐야?
자, 기상캐스터계의 걸그룹이죠. 어?
아, 내 옆, 내 옆에, 내 옆에.
비슷해! 볼 위치가 비슷해! 와, good shot! 야, 이거 비즈니스 하는 거 아니야? 비즈니스? 아, 둘이 지금 같은 방향으로 갔어요.
음,
너 고의성이 있는 건가요?
아, 제가 또 너무 잘 쳐버리면은 또 첫 홀부터 또.
음.
어,
이게 보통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면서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사실은 지금 이거 안 타도 됐어.
그쵸?
걸어, 걸어가도 됐는데, 이거 굳이.
왜 탔니?
음, 있어 보여.
내려, 이제. 음.
어우.
자, 삼 초 탔죠? 다시 내립니다.
저 정도 볼까요?
어, good shot!
Good shot. 와, 잘 친다. 아.
그냥 왼쪽으로 꽃밤 꽂자 보네. 야, 근데 혜정이 잘 쳤다.
예.
저?
잘 쳤네.
진짜요?
어, 잘 쳤어. 파할 수 있겠어, 진짜.
진짜요?
어.
와. 안 돼!
어?
까!
아, 나 빼, 나 빼,
어,
앞에
나 빼.
괜찮아.
보기는 할 수 있겠지?
그렇지.
오! 와!
와, 잘 쳤다.
와!
어,
와.
어, good shot.
어, 좋은데?
나쁘지 않아.
Nice touch.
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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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 야.
좀만
오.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더! 어.
음.
탈출, 좋아. 자, 원투, 파펫, 오창훈, 내리막, 오 미터.
오! 와! 오! 와!
아, 보기 힘들겠는데요?
하, 잘 고르네. 그린 스피드를 내가 안 물어봤네.
고개 들면 안 되고, 쭉.
아, 주문을 외워요.
뭐야?
고개 들면 안 되고, 왼쪽으로
응. 끝까지, 끝까지 공만
그런 게 있어?
끝까지.
봐야 돼. 뭔가, 옆에, 옆에, 옆에.
되는 거 아니야?
야!
와, 오케이. 더블.
야.
감사합니다. 네, 더블입니다.
추혜정, 더블.
더블.
큰일 났네. 나도 더블 하겠는데.
잠깐만. 제, 제, 죄송, 제, 어, 비매너 행동 아까 제가 얘기 안 했죠? 아, 삼만 원 있습니다.
아니, 지금, 저 뭐야. 언니가 바쁘다 그래가지고.
아, 그래도 마크를 하고 공을 움직이셔야죠. 기부 삼만 원 당첨.
깡패네, 이건.
보기펫.
야!
오창훈 더블. 골프 치는데 마크도 안 하고 공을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는 게 어딨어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보세요.
네.
내가 오늘 기부를 얼마나 많이 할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벌써부터 삼만 원을 까고, 까고 시작하려고 그래.
자, 얼마 이상 되면 제가 벌금 제가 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일단 벌금 삼만 원.
오케이. 파파이브 양쪽 다 오비.
응.
양쪽 다 오비가 지금 계속 맴돌아. 아까 전에 제 공인대로 따라왔죠? 여자는 다 똑같아.
자, 오창훈 벌금 삼만 원.
아, 뭐야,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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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소름 끼쳤어.
<laughs> 나 말 안 해? 말 안 해?
야, 나 남자가 소름 끼치면 벌금 삼만 원이야.
성대현 소름 끼칠 때마다 삼만 원씩 내기. <laughs>
어.
어, good shot! 어, good shot!
어, 샷.
골프가 제일 쉬워.
와, good shot!
앞바람 불어요.
아.
쓸데없는 얘기했죠? 부담되는 앞바람.
오, good shot!
Good shot!
어, 네가 잘 치면은 쟤도 잘 치네?
아니, 또 따라오네. 그죠?
야, 니네 차를 따로 하나 줄까?
아.
<laughs> 둘이 타고 다닐래?
또 따라와.
아, 너 원투는 근데 평소에 알고 있었어?
네. 별이 빛나는 밤에, 밤에, 밤에.
음, 어, 역시. 헤이.
아, 앞에 그렇게 그 세자가 빨랐나? 별이 빛나는 밤에.
어, 정확해요. 리듬감이 아주 좋다.
아, 그래? 그 원래 뭐 빨라?
네, 정확해요. 별이 빛나는 밤에.
아, 아, 그래 빨랐구나.
네, 빨라요, 거기. 별이 빛, 이렇게 하면 재미없잖아요.
빛나, 아, 이게 아니구나.
시작. 별이
별이 빛나는
별이 빛나는
빛나는 밤에.
밤에. 아, 이거구나.
역시. Good!
잘 치네. 자세도 안정됐고.
Good shot!
아, good shot!
아, 너무 일자로 간다. 이거 좀.
와.
아, 잘 친다.
Good shot.
아, good shot!
와.
야, 비슷하게 치네, 방향도 다.
어, 그러네. 아니, 뭐, 좀, 마음 편하게 쉬려고 했는데 이거 안 되겠어요.
여자들은 선수 같다. 오, 잘 쳤어! 잘 쳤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올라가!
와, nice on!
와.
아, 올라갔다.
와, 올라갔어요.
와, nice on,
어.
와.
nice on!
백 조금 안 된다고요?
몸, 어? 백 넘는데, 쟤? 너 지금 몇 킬로야?
지금요?
어, 백 넘지?
아, 형. 연 남았다고요? <laughs>
<laughs> 네 몸무게만큼. 아, 자세가 좋아.
응.
어, good shot!
오, 고탄도.
어, 잘 친다. 아유,
아니,
아, 거의 뭐,
장타네, 장타야.
바람이 많이 안 부네.
어.
진짜 몸무게만큼 쳤네, 거리를.
고개 들지 말고 끝까지 가는 거야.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아, 방향이 보기
왼쪽을.
않아.
아닌데.
충분히 보기할 수 있어.
도망가!
스톱, 스톱, 스톱.
네.
나쁘지 않아.
아, 또 따라와!
자, 원투 오창훈. 거리는 약 십오 미터. 내리막, 오르막.
와.
아, 잘 친 것 같아요. 잘 친 것 같아요.
좋은데요?
잘 친 것 같아.
오!
잘 친 것 같아. 아, 한 번 더죠?
아, 약간.
한 번 더 마크.
와.
이것도 잘 쳤어.
힘, 힘, 힘.
조금 약해. 잘 쳤어. 오케이인가요? 창훈 씨
조금
어깨,
오케이예요?
애매한데.
어깨.
어, 뭐요?
어깨 힘, 힘 빼라고. <laughs> 이걸 오케이를 주라고?
아, 이건 아니네.
네. 약하죠.
약하죠?
오.
네, 약해요. 자, 보기!
보기!
오창훈, 보기!
저는 넣어야 복이네요.
나이스 보기!
Good shot!
와!
Wow!
와, 퍼팅 잘한다.
와.
보기! 근데 우리 또 동타? <laughs> 계속 동타네.
파쓰리.
어.
나는 골프장에서요, 파쓰리가 제일 좋아.
네.
진짜요? 저는 맨날 파쓰리에서 망하던데.
형, 왜 이렇게 자꾸 웃어요? <laughs> 지금.
첫 파쓰리니까
예, 예.
뭐, 내기?
그거.
아, 내기 좋아해.
땅?
아니, 그거 땅, 땅.
땅?
왜냐면 우리 두 번을 비겼잖아.
오, 야. 형, 여자가 먼저 불렀어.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야, 주식해서 왜 돈 잃었는지 알겠지?
아, 그러네. 응?
아, 네.
야.
와, 와!
아, 좋아, 좋아, 좋아. 어디 갔어? 온이에요? 아, 일 층까지 굴러갔대.
아, 그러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good shot!
와! 야, 붙었어.
뭐야?
뭐야?
어?
우와!
와!
우와!
오!
우와!
와!
웬일이야!
왜 이래?
뭐야?
<laughs> 와.
여기, 와, 이, 이러려고 땅에 했어. 와.
아, 지금 땅이야, 지 땅!
저
그죠?
대판이야.
선수네, 선수.
아니, 이렇게 잘 쳤나? 일주일에 몇 번 쳐?
선강대학. 많이 칠 때는 한 네다섯 번?
형,
일주일에?
네.
야, 많이 칠 때 일주일에 네다섯 번 치면 다 치는 거 아니냐?
선수네, 진짜 선수네. 아니, 근데 오늘 몰래카메라지. 나 탕진, <laughs> 탕진하게 만들려고 선수 데리고 왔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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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거 잘 친 거 같기도 한데? 잘 친 거 같은데?
오, 나이스 파!
와, 나이스! 와! 이럴 땐 괜찮아. 어, 나이스! 자, 버디 펫. 버디 펫! 버디 펫 들어가나? 버디 펫! 버디 펫 들어가나? 버디 펫! 버디 펫 들어가나?
좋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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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선수 데리고 왔어!
나 오늘 첫 버디.
와, 나이스 버디!
아니, 그걸 왜 하필 날아갈 때! <laughs> 야.
야, 이거 지금 배판이어서 땅 굴렀거든.
아니야, 진짜 잘 쳤어.
뭐지?
진짜 잘 쳤어.
아, 감사합니다.
어, 잘 쳤어.
와!
약간 슬라이스인데. 자, 티샷. 요번에 two on 시키면 어떡하지, 이제?
그러니까, 어떡하지? 아, 그렇지.
아, 그래. 나왔다, 이제 나와, 나와, 나와.
저, 저, 저렇게 해야지. 나온다니까.
핸디가 나온다니까.
스물스물 올라와.
네.
그럼.
코앞에 떨어졌어.
희한하죠?
희한하지?
핸디가 올라와.
Nice, nice, nice!
너무 안, 너무 안, 너무 안전하게 갔어.
아, 아유, 아까 나도 모르게 <laughs> 나이스 이랬어.
아, 잘했어. Good shot.
어, 소리가 좋았어.
어, 예.
Nice on이야, nice on.
오, 잘 갔어요.
팔 번 잡았죠?
네네.
딱 느낌이.
네, 바람이랑 좀 이런 걸 좀 계산해서.
아, 여기가 어려워.
음, 어, 그렇지.
러프가 이제 나와.
좀만 더!
지금 약간 이제 멘탈이 지금 흔들리기 시작했어.
음, 그렇지.
와, 여기 잘 쳤네.
어, 잘 쳤어. Nice on.
Nice.
톤.
아, 이거 two putt 가능. 오케이 밖에.
Nice.
Nice. 자, 어프로치 샷. 제 러프가 질겨서 사실 쉽지 않아.
야,
아, 오른쪽으로 갔다.
아, 약했어, 약했어.
어.
아, 약했다.
아, 과연.
그랬네.
약했어, 약했어.
아.
아, 안 흐르네.
여기서 핸디 구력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계속 보기네.
보기! 아, 지나가게 쳐야지!
아우.
저 그럼 트리플이네요? 망했다.
야.
어,
야.
어, 그래도 괜찮아.
어, 딱 넘었네.
넘어갔어, 넘어갔어. 아!
어, good shot, good shot!
아, 살짝 비껴 맞았는데.
오! Good shot. 와.
감사합니다.
힘으로 그냥 갔어. 아, 나 진짜 오늘 예상하기 힘들겠는데, 두, 둘의 스코어를. 자, 오늘 시청자 퀴즈입니다. 두 분의 스코어를 맞히시는 분에게 루디 선글라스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저 집.
제일 처음
우와.
오.
맞히시는 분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와. 과연. 오, good shot!
아우, 예.
올라갔어요? 와, nice on!
잘 올라갔어요?
Nice.
Nice on!
오!
뭐야? 왜 이렇게 잘 쳐?
야, 너보다 더 가까워. <gasps> 뭐야, 붙었어!
어, 대박.
아, 내가 잘 치면 더 잘 쳐. 그쵸?
와,
내가 좀 앵간하게 쳐야 되네. 내가 잘 치면 더 잘 친다니까? 그래서 내가 흔들려. 저기 가서 자꾸 흔들려.
흔들리지?
어, 이제
누구, 누구 노래야?
어?
퍼팅
채연?
누구?
싸움이네요.
아, 채연?
응.
야, 언제적 가수야?
미안.
<laughs> 채연. 야, 채연은 우리 또래 아니냐?
채연 왜?
우리도 생각보다 나이가 많지 않아.
그렇지. 무슨 소리야.
맞아, 맞아.
응, 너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소띠.
내가?
나는, 나는 김호띠.
오빠는 아저띠.
아저띠! <laughs>
난
아저띠.
아저띠!
아저씨!
일부러 일로 온 거죠. 제가 보고 치려고.
왼쪽, 왼쪽, 왼쪽.
맞아요.
<laughs> 왼쪽이라고요? 오른쪽이지.
오!
약해, 약해, 약해.
왼쪽으로 쳤네.
아, 약해.
힘!
오르막이었는데.
한참 약하지.
아, 오르막 맞아.
아, 퍼팅 실수! 창훈이 퍼팅 실수! 잘 쳤어!
어, 많이 지나갔어.
아, 많이 지나갔다.
아, 많이 지나갔구나.
아, 잘못 쳤어.
아, 뭐야.
스트.
아닌데? 아, 좀만 더 세게 칠걸.
나이스 보기.
휴, 파퍼, 화이팅.
나이스!
오!
오, 나이스 파.
어.
자, 이번 홀 추혜정 파, 추파. 추파 던지지 말고요.
감사합니다.
자, 만원.
거기, 만원.
자, 오창훈 보기 오보.
감사합니다.
아, 잃고 있어, 여기. 내가 왜 잃고 있나 생각해 봤더니, 벌금을 냈구나. <laughs> 그지?
벌금 삼만 원.
요거 딱 잃고 있어, 내가. 우리가 왜냐면 지금 딱, 지금 비비었잖아요, 그죠?
맞아요.
오비. 아, 찾으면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
아!
어, 아, 죽었어!
망했다!
<laughs> 죽었어?
<laughs>
오비? 바로 조합해 갔네.
오, 아유, 던진 거야?
저희는 많이 갔어요.
근데 어떻게 여기서 쳤는데 여기로 갈 수 있어요?
저희 홍대요.
핸디캡 구십이?
구십 한 오 개에서, 네, 왔다 갔다 해요.
일?
구십 개에서 왔다 갔다.
구십 개에서 구십오. 보기 플레이네요.
네, 네, 보기 플레이 딱 해.
딱 보기 플레이.
어, 지금도 딱 보기 플레이로.
네, 저 진짜 그래서
아,
완벽해, 완벽해.
저희 보기 좋잖아요.
<laughs>
엄청.
뭔가 올라는 간 것 같은데? 잘 갔으려나?
탈출이 쉽지 않은데. 아, good shot. 어, 좋았어. 나이스.
오케이. 아, 예. 약간 라이가,
아! 덜 맞았어.
아니,
그래도
지금 저거, 뭐, 뭐, 뭐 들은 거예요, 지금?
창피한데 삼 번 우드가 덜 맞았어.
아, 진짜. 한 번 백 미터도 안 나온 것 같은데?
오 번 우드로 칠걸. 그러네. <laughs>
<laughs>
쳤어?
어! 잘 갔다.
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Good shot.
감사합니다.
아, 이거 봐. 아, 이거 봐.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자, 한번 미스했죠? 자, 네 번째 샷이죠?
오!
하, 큰일 났다.
어우.
큰일 났다.
자, 추혜정 다섯 번째 샷.
질긴 러프에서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어.
와, 뭐야?
나이스!
벙커에 좀 빠지고 해야지 재밌지.
와, 잘 쳤어. 다섯 번째 샷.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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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아우, 컸다.
셌어?
아, 이십 미터 오르막 내, 내리막 컷. 상리. 여섯 번째 샷 너무 세다.
오.
너무 세. 또 내려가죠?
괜찮아.
또 내려가죠? 핸디 나오죠?
아니야, 그러지 마.
핸디 나와요.
그러지 마!
또 내려가요.
스톱!
아, 이게 진짜
자, 어프로치 할 거예요?
와,
까다로운.
왔다 갔다. 백돌이들만 한다는 왔다 갔다. 와리가리라고 하죠. 나왔어요.
큰일 났다. 이런 실수를. 역시 핸디가 나오네요. 아, 약해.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어. 잘 쳤어.
와.
아, 조금 세. 조금 세.
아.
일곱 번째 더블 보기 샷. 자, 더블 보기 보시죠. 아, 이거 또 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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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괜찮아, 괜찮아.
세요.
오케이.
셀프 안 돼요. 오케이는요.
칠게요.
아, 이거, 이거 오케이죠, 뭐. 드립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줬어.
진짜로?
응.
아, 잡어. 매너가 좋아. 어? 나는 치려고 했는데, 이게 원래 상대편이 주면은 그것도 매너잖아, 그죠?
어, 뭐야? 저, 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더블.
오케이를 줄 이유가 있었어. 그냥 집어, 임마. 그거잖아. 그지? <laughs> 어?
야, 징징대지 말고 집어.
그냥 그거잖아, 그지?
그럼.
에이.
야, 뭐 내 눈치를 보냐, 집어.
집어, 임마.
배판이었어?
아니요, 아니었어요.
아니.
우리 파쓰리 몇 판 모르겠는데, 땅.
차곡차곡.
아, 땅 받아, 받아?
어, 홀!
땅 하자마자 콜이네.
아니, 뭐 좀 고민 좀 해요, 좀.
와,
아니, 이게 한번 돈맛을 보니까. <laughs> 이거다.
아, 파쓰리네, 또.
이거다.
어, 파쓰리야.
이거다.
아, 이거 어려운데, 파쓰리.
파쓰리 아까 버디 했다고.
그렇지, 버디했지.
와. 음. 갑니다. 백사십. 딱 좋아하는 거리. 치면, 치면 들어가는 거리.
자, 딱 좋아. 좋아, 딱 좋아하는 거리 백사십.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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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떻게, 형, 나 어떻게 해요?
저, 백사십. 자, 원투 오창훈 백사십.
나 어떻게
딱 좋아하는 거리 해저드. 러프.
해줘도.
꽉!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뭐가 이렇게 가까워.
파할 수 있어.
이거 원래 저기서도 이렇게 빠지는 거리야.
여기 던져도 올라가실 것 같은데?
던지기 불어도 올라가.
던져볼까? 아, 짧죠.
아, 짧을 수가
근데
오,
없죠.
구르죠.
나이스.
기가 막히지.
아, 굴렀어요.
와, 이거 라인을 안 타네.
와, 거리감.
음.
어, 잘 쳤어! 어, 잘 쳤어! 야, 잘 쳤어, 잘 쳤어!
아, 왜 이렇게 잘 쳐? 야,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어, 더, 더, 더.
아니야, 잘 쳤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땡겼어, 땡겼어.
아, 땡겼다.
땡겼어. 오케이.
오케이.
아, 보기.
자, 나이스 보기. 아.
골프가 진짜 제일 쉽다니까?
와, 그 티도 엄청 낮게 꼽았어.
이거 지금은 낮게 뽑았어요, 일부러.
아.
왜냐면 지금 컨트롤 해야 되기 때문에.
오.
오른쪽으로 가게 돼 있어.
오.
아, 잘 쳤다, 진짜.
형, 내가 이 컨트롤을 한다고 딱 했잖아요, 지금.
진짜 부드럽게 잘 간다.
정확히 가운데 이백 미터
우와.
어, 진짜 잘했어, 진짜.
나갔을 거예요.
멋져, 멋져, 멋져.
와, 이렇게 또 가끔은 말한 대로 치니까 종잡을 수가 없네?
음.
잘 치는 건지 못 치는 건지?
야.
넘어갈까? 제발. 아, 네.
골프 웨어 같은 거 추혜정 모델로 하면
아, 무조건이지. 아니, 그걸 다리 왜 꼬나?
저 뭐 하는 거야? 야, 미안한데 좀 빨리 칠래? 뒤에 티비 와가지고.
<laughs> 아, 갑자기 모델 얘기 나와가지고.
근데 이거는 골프를 이렇게 쳐요?
아, 구슬프다.
<laughs> 구석보다 빠져, 빠져.
안 돼! 와, 저 아저씨가 미리 노래를 틀어버렸네. 구슬픈 노래를 연주를 하더니 바로 해자!
슬픈 노래. 야, 기가 막힌다.
가시죠.
아니, 혹시 가면 있지 않을까?
사운드가,
내 찾아볼게.
없을래나?
와.
제발. 제발.
살았어!
아, 진짜? 오! 자신 있게.
그래, 자신 있게, 맞아.
자신감이 중요해.
그렇지.
자.
잘 쳤어, 잘 쳤어.
와! 설마!
잘 쳤어. 살았어, 살았어! 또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또 살았다, 또 살았어. 안 죽어, 우리는. 안 죽어, 안 죽어.
Never die. Good shot. 오, 거의.
오, good shot!
Nice, nice.
아, 좀 짧았네.
Good shot! Good shot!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잘 쳤어.
되셨어요? 아! 실수. Oh my god.
띄울 거야?
아니요.
굴릴 거야?
네.
십 미터 앞에 떨어뜨려서?
오, 잘 치셨다.
띄웠네.
와우.
아, 이거 띄운 거예요?
어, 그건 띄운 거지.
음. 난 이렇게 띄운다고 얘기해.
잘했네.
여섯 번째.
아, 퍼터 들었네.
아, 어려운데.
오, 잘 쳤다.
야.
와, 완전, 완전
아,
어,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다.
더 오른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음, 딱 가렸다.
너무 세운 거 아니야?
와!
와, 와.
와!
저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보기.
나이스!
아,
아.
아!
아, 드디어 양 나왔나요?
드디어 올 곳이 왔다.
야.
야, 양 나왔, 추양, 추양.
매.
취향.
미스 추양.
아, 취향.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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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나왔습니다. 아, 들어.
오.
이건 쑥 났다 그러죠.
자, 이거는,
후.
오비예요.
이건, 잠시만요.
오비요?
이거를 진짜 벙커 안에 있대잖아, 이거 봐.
어, 어, 잘 쳤어, 그래도.
음. 어, 근데 저 오늘 벙커에 한 번도 안 빠졌어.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진짜로. 되게 독하다.
아, 이거를 말이 앞섰네.
음.
끝날 때쯤 해야지 안 빠지는데.
음.
아, 일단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은
아.
전반은 끝났으니까.
저기 벙커 지금 양쪽에 두 개 보이죠?
추혜정의,
저거 양, 양쪽 벙커.
어, 근데 설마.
음.
앞으로 여러분들은 추혜정의 벙커샷을 지금부터 보시게 되실 겁니다.
진짜, 근데 그 말을 하잖아?
어.
들어가더라.
아, 잘 쳤다. 와!
그래, 벙커잖아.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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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벙커잖아. 벙커잖아. 벙커!
와, 벙커!
어?
와, 여러분들은 기적을 보고 계십니다. 와!
이거 내가 벙커 들어간다고 그랬잖아.
아,
와.
제가 말했죠.
뭐야.
어?
앞으로 여러분은 추혜정의 벙커샷을 보게 될 겁니다.
어.
와, 진짜.
이야,
뭐지?
형, 이거 우리가 한 번 쳐야 돼.
아, 나, 나 무슨 저주에 빠졌나 봐, 갑자기.
야, 벙커 들어간다고 그랬잖아.
정말 소름, 소름. 와, 완전 소름.
야, 진짜 소름이다, 이거.
이야, 쉽진 않죠? 언덕이 높아요.
힘 빼고.
아, 다리를. 오, 잘 쳤어.
아, 기가, 아, 또 벙커야?
벙커죠? 벙커! <laughs> 벙커! 벙커, 벙커, 벙커.
와, 이거 쉽지 않네.
자, 요번에는 페어의 벙커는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 그린 주변의 벙커는 어렵거든요.
네네. 음. 저는요, 근데 사실 어렸을 때부터 해운대 모래 앞바다에서 이 벙커 연습을 했었어요.
음. 음. 저 집이 충청도 아니에요?
그렇죠.
충청도에도 있어요?
<laughs> 쭉, 충청도요?
바다가? <laughs> 충, 충청도, 충청도에도 바다 있어요, 그 앞에?
충청도? 그 앞에 공사하는 데 가면 <laughs> 모래 많아요.
네.
네?
약간 지금 당황하신 것 같은데.
자, 충청도 벙커샷 한번 볼까요?
아.
벙커가 나는 진짜 쉬워.
와!
아, 약간,
아, 공만 걷어서, 공만.
그래도 도전!
나이스.
음, 그렇지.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게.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한 걸음 앞으로.
아, 맞아.
한 걸음 앞으로.
어, 야.
똑같아. 지금까지는 상황이 똑같아.
아니, 상당히 긍정적이네.
Nice out! Nice out!
와, 이건 진짜 잘 쳤다.
진짜 잘 쳤다.
어이, 나이스.
이게 벙커샷이야.
아.
내리막. 아, 잘못 쳤어. 뒷땅.
아, 그래도 그린에는 진입.
뒷땅이죠, 뒷땅. 자, 장갑 벗지 않고 퍼팅하는 추혜정.
Nice!
Nice, nice, nice.
Good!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잘 쳤어. 더블. 더블이지?
와.
아, 이거 정말 재밌는데 박빙이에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되게 제가 핸디를 또 열 개를 줬잖아요.
응. 네.
그래서 제가 이기고 있어야 된단 말이죠.
음.
열, 그 다섯 탄은 이기고 있어야죠, 최소한.
돈이 근데
오랭이죠?
사만 원 남았어. <laughs> 더블판에서 두 번을 다 드셨어.
맞아.
그게 또 크고, 어?
맞습니다.
아.
자, 그럼 잠시 후에 후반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